안녕? 오늘 일하기 싫어가지고 화장실을 들락날락거리다가 어떻게 해야지 유튜브 채널이 빨리 성장할까 고민하다가 어, 이거다 싶어가지고 어, 이 년 일하고 자산 일억 된 썰을 풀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푸딩이야. 물론 유튜브니까 어그로가 좀 있는데 이 년 삼 개월 정도를 정직원으로 풀타임으로 주 사십 시간을 일했고 그 다음에 전체 걸린 기간은 한 사 년 정도 돼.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처음으로 취직을 해서 이제 올해 자산이 이제 일억을 돌파를 했으니까. 아하. 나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첫 취직을 했고 그때 자산은 천만 원 정도 가지고 있었어. 이제 그때 졸업을 하고 정직원으로 일을 하게 되었는데 그 전에 계속 파트타임으로 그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받았던 돈들이 조금 있었어. 그리고 나는 취직을 하자마자 어떻게 해야지 자산을 불릴 수 있고 어떻게 해야지, 어, 돈을 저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찾아봤어. 왜냐하면은 나는 그 복리의 효과라고 하는 거를 굉장히 믿고 있었거든. 그래가지고 내가, 어, 스물다섯 살에, 내가 스물다섯 살 아니었지만 스물다섯 살에 모은 천만 원이랑 오십 살에 모은 천만 원의 가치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처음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취직하자마자 저축은 몇 퍼센트를 해야 하고 뭐 돈을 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고에 대해서 아주 아주 많은 것들을 찾아봤어. 그리고 많은 것들을 찾아보면서 느낀 게 모든 사람들이 다 공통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이제 시드머니를 모을 때까지는 무조건 저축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런 그 연봉을 올리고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지 뭐 어디에 투자를 하고 뭐 이런 거는 중요하다고 하는 사람이 그 아무도 없더라고. 그러니까 내 수중에 그 투자 자금이 바탕이 될 수 있는 시드머니가 없는 한은 그런 그 저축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하다는 거를 어, 다른 것들을 많이 찾아봐도 결론은 그렇게 내고 그 다음에 첫 취직부터 굉장히 열심히 돈을 모았어. 그때 나는 한국에서 취직을 한 건 아니었는데 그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환율로 계산을 하면은 월급을 세후 이백칠십만 원 정도 받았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육십 퍼센트 저축하는 거를 목표로 해서 근데 이제 저축도 처음이고 이제 내가 그런 걸 잘 모르니까 그 돈을 아끼는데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이 좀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 육십 퍼센트보다는 조금 미달이 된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를 아마 모았던 것 같아. 그래서 이천십팔 년이 끝날 때는 이제 한 해 동안 천팔백만 원 정도를 모아서 이제 내 자산이 이천팔백만 원 정도가 되어 있었어.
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몰랐는데 그 연금을, 납입된 연금을 내 자산으로 잡아야 되는 거더라고. 이거는 굉장히 비교적 최근에 알았는데, 그래서 이제 연금 납입된 거, 이제 내가 낸 연금이랑 회사가 내준 내 연금을 합하면은 한 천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. 정확히는 잘 몰라. 정확히는 모르는데 대충 계산을 해보니 이 정도가 된다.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에 저축 실패와 성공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조금 더 스퍼트가 붙긴 해. 하지만 뭐 금액적으로 크게 차이는 나지 않았어. 그리고 이때는 연봉이 좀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 내가 사실 그 석사를 졸업하고 회사에 들어간 거였는데 회사가 그걸 몰라가지고 학사를 졸업한 금액을 받고 있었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 해에 그 내가 또 바보같이 얘기를 안 해가지고 한 해 동안 연봉을 날려먹고 그다음 그 다음에 연봉이 이제 십오 퍼센트가 올랐어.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까지 안 오르는데 이제 내가 그 인정받지 못하고 있던 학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가 오르게 됐어. 근데 이제 또 이 해는 한 해 동안에 여행을 되게 많이 다녔어. 여행 다니고 굉장히 좋은 곳에 살았는데 이제 나중에 여행을 다 갔다 온 다음에 그 연말에 내가 여행 다니면서 돈을 얼마 썼나를 계산을 해보니까 아, 일 년에 한 오백만 원 정도를 썼더라고, 여행하는데. 그래가지고 어, 저축은 그래서 이제 한 천구백오십만 원 정도를 해서 이제 사천칠백오십 정도가 되었어, 내 자산이. 그리고 이제 이 년치 납입한 연금이 한 이천만 원 정도 돼서 이제 내 자산이 육천팔백 정도가 됐지. 근데 이때는 이제 연금이 자산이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기 때문에 어, 내가 가진 돈은 사천칠백오십 정도다라고 생각을 했어. 그리고 이천이십 년이 되는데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첫 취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월에 회사를 나오게 돼. 그래서 이제 삼월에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어. 어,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많은 사람들이 좀 반겨주긴 했었어. 그래서 이제 퇴직을 하면서 퇴직금을 받아가지고 그 퇴직금이 이제 일 년치 일한 거 곱하기 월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두 달 동안 일을 하고 일월, 이월에 일을 하고 이제 네 달치 월급을 받아가지고 돌아오게 돼. 그리고 이제 어, 부모님 집에 <laughs> 좀 얹혀 살게 되면서 이제 내 프로젝트를 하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지출이 거의 없는 상황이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지원을 받은 게 있어서 내 프로젝트를 하는데 이제 조금 지원을 받은 게 있어서 그 네 달치 월급이랑 지원받은 거를 합해보니까 이제 이천이십 년 말에는 한 육천삼백오십 정도. 이제 그 이거를 그 어디서 퍼온 건데 내가 자산 관리하는 표에서 퍼온 건데 왜 팔천구백오십인지는 잘 모르겠고 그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이제 생각하기 귀찮아서 그냥 가져왔어.
아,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아무래도 원화의 자산 가치가 좀 많이 위험하다는 식으로 평가를 받아가지고 이제 유로와 달러화가 굉장히 많이 오르면서 나의, 내 자산도 어느 정도 이제 오르게 돼. 나는 이거를 한화로 이천팔백만 원을 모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지만 이거는 이천팔백만 원을 한화를 들고 있던 게 아니고 이제 외화를 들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제 이천이십 년에 위기가 터지면서 나의 자산 가치도 어, 자연스럽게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상승을 하게 되었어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은 아직 안 끝났는데 나 이천이십일 년은 거의 놀았거든. 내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을 하긴 했는데 그게 수익적으로는 굉장히 미미했고, 그러니까 이제 거의 어, 세금 낼 만큼도 못 벌었어. 그 입금을 받은 것도 하나도 없고, 그리고 사실 그냥 노른 건데 그때 이제 환전을 해가지고 좀 주식을 샀어. 주식을 샀는데 이제 그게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내가 작년에 산 거에 비해 가지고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지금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다른 것들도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을 상당히 보고 있어서 그래서 자산 가치가 갑자기 완전히 엄청나게 노는 난 놀고 있는데 막 상승을 하면서 나는 이천십팔 년에는 진짜 일 년 내내 엄청나게 고생해가지고 아껴 아껴가지고 천팔백만 원을 모았는데 근데 갑자기 어, 나는 집에서 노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막 그 쿠키런 킹덤을 올해 진짜 열심히 했거든. 그 쿠키런 킹덤을 하는데 자산이 굉장히 많이 늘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일 년은 아직 안 끝나긴 했지만 이제 지금대로 이제 만약에 더, 더 이상 여기서 주식 가치가 상승하지 않고 그다음에 내가 이제 월급 받는 거를 생각을 하면은 아마 올해 말에는 한 구천사백에서 그다음에 이제 연금이 한 이천만 원 정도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를 합하면은 한 일억 천사백 정도의 자금이 아마 생기지 않을까? 내 자산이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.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아마 내년에는 일을 할 거니까 내년에 일을 해가지고 버는 돈이랑 그다음에 자산이 지금은 이제 주식을 처음에는 많이 사지 않았는데 근데 생각보다 자산 증가량이 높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계속 일을 할 거면은 그 주식을 조금 더 추가적으로 매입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주식 자산이 차지하는 비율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가지고 내년 장은 아마 올해만큼 좋지는 않을 것 같아. 왜냐면은 올해는 약간 코로나 시기라는 특수 상황이 있었고, 그다음에 거기에서 회복하는 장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장이었는데, 근데 아마 내년에도 아마 우량주, 나는 우량주 위주로만 사고 있고, 회사는 딱 네 가지만 들고 있거든. 애플, 구글, 엔비디아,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만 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얘네들이 뭐 오르긴 몰라도 조금은 오르겠지. 뭐, 뭐 매출이 조금은 오를 거 아니야. 뭐 매출 오른 만큼만 주가가 올라도 얘네들은 그 성장세가 아직도 상당한 회사들이기 때문에 아, 그래가지고 이제 내년쯤에는 아마 더욱 가파른 자산 증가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. 그래서 나한테 작년이랑 올해는 그 시드머니의 중요성이라는 거를 깨닫게 된 진짜 정말 중요한 해였고, 나는 이제 더 이상 이거를 한번 맛봤기 때문에 저축을 반드시 해야 될까? 아니면은 뭐 자산 증가가 가능할까? 뭐 이런 의구심을 더 이상은 품지 않게 될 것 같아. 왜냐면은 나는 이거를 이미 한번 재미를 봤고 내가 돈을 벌지 않은 상황에서도 내 자산이 늘어나는 걸 봤고, 그러면서 이제 내가 돈을 만약에 번다면은 얼마나 더 빠르게 자산이 증가할까라는 그런 약간 그런 기분들이 들기 시작했고, 그러니까 당분간은 아마 이 계획의 트랙 안에서 살아가게 될 것 같아. 여러 가지 관심도 많이 갖고, 그 다음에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도 하면서 이제 너희들이랑 같이 뭐 재밌는 이야기들 하면서 그런 자산 증가에 대해서 이제 꿈꾸고 실천하는 시간들이 아마 앞으로 몇 년 동안이 될 것 같아. 굉장히 이제 더 재미있고 그냥 제일 재미있는 시기가 아닐까 싶어. 왜냐면은 뭐 돈이 아주 아주 많아지면은 언젠가는 이게 또 재미없어지는 시기도 아마 올 거 아니야. 나는 막 그렇게 돈 욕심이 많은 사람은 아니거든. 내가 별로 돈이 필요가 없어. 뭐 많이 막 쓰고 이러는 타입의 사람이 아니야. 그리고 나도 사람을 싫어해가지고. 근데 돈을 쓰려면 웬만하면은 사람을 만나야 되거든. 뭐 백화점 이런 데 가봐. 거기 사람 있잖아. 아우, 나 그런 거 싫어하거든. 그래가지고 당분간 이제 향후 몇 년 동안은 와, 이게 진짜 되네? 싶은 그런 즐거운 시기가 아닐까 해. 그래가지고 그런 즐거운 시기들을 너네랑 같이 뭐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눠보면서 같이 하면 정말 정말 재밌을 것 같아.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어, 이 년을 일하고 자산이 일억이 되었지만 사실은 어, 사 년이 걸렸다. 근데 거기서 이제 이, 일한 기간은 이제 이 년 삼 개월, 오 개월, 뭐 이 년 조금 넘는 기간이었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. 그냥 유튜브라서 약간 좀 과장되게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했고, 시드머니의 중요성이라는 거를 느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. 봐줘서 고마워. 구독자 수나 뭐 이런 게 좀 많이 늘어날 수 있는 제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게 되었어. 안녕. 내일 또 봐. 매일매일 올리는 가계부도 보러 와줘.